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는 기도의 그 대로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기도하는 삶의 고속도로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는 기도에는 만약 주님의 기도와 똑같지 않은 것을 우리가 바라볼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의 성장이 정지되는 그 시간에 우리의 기도는 한없이 나, 나, 나를, 나를, 나를 위하여 이런 기도로 쫓아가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께 드려지는 삶이 될 때는 우리의 기도가 만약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여 내가 주인 되었던 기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도록 주님을 메셔드리는 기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너그러움과 정말 크신 하나님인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을진데, 내가 하는 기도지만 내가 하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응답하게 되신다면 내가 하는 기도로 말미암아 내가 날벼락을 받는, 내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인해서 그 시간에 내가 땅에서 사라져야 할 엄청나게 위태로운 기도를 우리가 많이 할 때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기도를 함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너그러움으로 우리의 기도에 우리에게 유익이 되고 하나님께 올바른 기도를 가지고 향료에 담아 응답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 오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항상 여러분과 저는 우리 하나님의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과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가고 있는 도중이지요. 참 우리의 기도는 정말 하나님을 찾고 찾을 때는 열심을 다하여 좀 더 가까이, 좀 더 옳게, 좀 더 하나님 앞에 무엇이라도 조금 더 하고 싶은 시간도 많지만 그것에 비교해, 비교해서 우리의 참다운 믿음의 생활은 많이 게을러질 때가 많이 있어요.
어떤 때는 주일날 교회 오는 것 자체도 그냥 끌고 오는 내 자신이지 하나님 앞에 가야 된다라는 다급성과 하나님을 뵙고자 하는 그 아름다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전혀 없이 달려올 때도 있는 것이죠. 하물며 여기에서 이제 믿음의 사람들이 반드시 찾고 찾아야 할 것이 나는 기도의 사람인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기도할 수 있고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기도는 바르게 올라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도 없었고 기도하는 삶이 없어, 아니 성령으로 이 성령 충만 받는 시간도 없었다면 반드시 우리의 기도는 뒤로 물러가 있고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드린다 할지라도 그 기도는 응답에서 멀어져 있는, 함으로 말미암아 나의 구원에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어 우리 각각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제물이 되심으로 우리의 삶에 하늘의 영광을 나타내셨는데 우리는 정반대로 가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전혀 회개할 줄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많은 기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기도가 있지만 기도의 가장 소중하면 내가 회개할 수 있는 기도를 하게 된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은 어떠한 다른 기도가 아니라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하여 어쩌하든지 우리가 알지요. 기도해 보면 하나님 앞에 내가 왜 이리 멀리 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왜 기도가 이렇게 하기가 어려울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까이 와 계시고 우리가 그렇게 믿음에 충만하지 않는 기도에도 불구하고 대단히 많은 자비와 인자를 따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생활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아마 어떤 사람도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는 우리가 심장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숨결에 숨을 쉬지 못한다면 아예 당장 일, 이 분 안에 우리의 생명은 끝난다라는 것이죠. 그런 영적인 삶에 있어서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있냐? 있지요. 그것이 기도 생활이죠. 기도 생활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하고의 교제가 없는 사람.
아니, 예수님을 믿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다라는 것은 자기가 자기의 삶을 축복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켜 점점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멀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끌어당기고자 하는 소망은 있지만 하나님의 축복이 내게 올 수 있는 길을 자기 자신이 막고 있는 거다. 여러분들에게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날마다의 기도가 십 분, 이십 분 없다 그러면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기도 안 하고 교회를 다녀요. 여러분들의 생명이 여러분의 것이 아니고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이 저의 위치를 내려놓고 나의 죄를 대신하여 내 죄의 제물이 되시고 저 십자가에 오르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 생명을 내가 믿는 것도 아니고 죄인인 나를 끄집어다가 예수를 믿게 되면 너는 구원받는다 하여 이 시간에는 세상에 어떤 것이 있어도 물질이나 명예나 무슨 어떠한 어떠한 것에 있어서도 세상으로 미혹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당당하게 세상을 향한 정복자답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하고 우리 관계를 알지 못하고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참석한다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냐. 하나님 앞에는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왜? 이 땅에 있는 학문이나 이 땅의 모든 어떤 것을 이 땅을 남보다 조금 앞선다라는 것은 개인의 노력과 가정의 배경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나 하늘나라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 영혼을 이끌어서 구원시켜서 돌파시켜 너는 내 자녀다라고 인쳐주시지 않으면 사람의 노력으로는 절대로 갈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가족의 부름이에요. 가족의 부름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교제하는 것 가운데 기도하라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이루어지는데 기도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기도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사람이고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그게 어떻게 성립이 되는 이야기냐. 지금은 나라가, 지금은 때가, 지금은 나의 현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어느 순간에 사라져버리고 우리의 신앙은 껍질만 남는 위태로운 시간을 우리가 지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를 하고 관계를 갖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조지 뮬러 목사님은 일생 동안에 그가 일흔세 살까지, 일흔두 살까지 고아원을 스물두 살에 시작하여 오십 년 동안을 이천 명이 넘는 고아원들, 고아들을 다 주님의 사람으로 길러내고 일흔세 살이 되던 해에 해외를 나가는 선교사 일을 하여 전 세계 아프린, 아메리카까지 배를 타고 범선을 타고 다니면서 아흔세 살까지 하나님의 사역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돼요. 제가 그걸 느껴요. 나이가 먹었다 안 된다 그러면 자기 생각이 믿음이 돼서 뒤로 물러가요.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복음을 전하는. 그러면 하나님이 젊은 생기를 줘요. 불가능이 없어져요. 여러분들이 나이에 따라서 자연법에 준하면 자연이 가져다주는 자연법에 준한 사람의 생기가 죽어가요. 나 하나님의 믿음의 법칙에 따라 나에게는 불가능이 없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나이에 상관없이 점점 하나님 앞에 돌파가 이루어지기 시작해요. 기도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의 우리는 관계와 교제를 해요. 여러분들은 비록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서 청와대를 가지는 못한다라고 합시다. 그러나 우주 만물의 왕중왕이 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다. 대통령이 되고 왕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영혼을 구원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직위 고하를 막론하고 그 영혼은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에 와 계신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나의 구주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을 여러분의 생사고락 막론하고 여러분들의 교육이 초등학교를 못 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라 그말. 이 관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이 아주 그냥 너무너무너무 소중한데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세요. 잠잘 때도 만나기를 원하세요. 일할 때도 만나기를 원하세요. 가정에 있을 때도 만나기를 원하세요. 사물을 볼 때도 만나기를 원하세요. 왜 그러세요? 하나님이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내가 사는 내 삶의 능력보다도 하나님이 훨씬 더 높은 차원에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축복하시기를 위해서 그렇다 그 말. 하나님의 그러한 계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계획을 따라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기도할 때 하나님 필요하고 내 삶은 내가 산다. 대단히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승리를 체험하지 못한 것은 하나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어 하나님이 내 삶을 살아주신다라는 믿음의 근본이 사라졌을 때는 교회 와서 집사 어떤 직분이 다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지를 못하기 때문에 내나 똑같은 패턴에서 주여 주여 그리고 한탄하고 끝난다. 하나님은 돌파시킵니다. 하나님은 생명은 자랍니다. 생명은 커갑니다. 생명은 새롭게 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한다라는 것을 영적인 호흡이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하게 계시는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 성경을 아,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방이 있어야 되겠네 이렇게 한다 그러면 대단히 피상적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야? 너와 내가 정말 가깝게 내가 너를 보고 네가 나를 볼 수 있도록 뭐 동시에 하나님은 수억 수조를 동시에 하시지만 그 무한하신 하나님이 네가 나만을 바라보고 나만 바라보는 시간을 프라이빗하게 갖는다면 내가 너만 바라보고 너와 내가 교제하는 시간을 갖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며 얼마나 배려가 많으시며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시키기를 원하시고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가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취할 수 있다 그러면 골방으로 들어가는 건 다른 게 아니라 네가 나만 바라보고 내가 너만 바라보고 너와 내가 네 안에 나 있고 내 안에 너 있어 너와 내가 하나가 되어서 세상을 살아갈 때 너는 무서울 것이 패배할 것이 전혀 없음을 알라라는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의 말씀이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즉각 우리와 더불어 하나가 되어서 교제하시고 관계를 갖는 놀라운 역사가 있죠. 기도는 다른 사람이나 우리의 자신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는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에요. 기도는 받는 대상이 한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삼위로 되어 계시죠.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님, 성령님. 우리의 기도가 삼위일체 하나님께 동시에 즉각 올라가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예수님만 생각해도 가슴이 두근두근, 성령님만 생각해도 엄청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 계시는데 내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할 때 내 기도는 내게서 즉각 뭐 일 초에 백만 분의 일도 걸리지 아니하고 내 입에서 나가는 그 순간에 하늘 보좌 아버지 하나님께 전달된다. 아버지 하나님은 행하심에 있어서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어요. 즉각 내 기도를 들으시는 대로 즉각 응답에 화답에 응하신다 그 말이죠. 기도하는 기도의 삶에는 관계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라고 할 때 나의 기도를 성부, 성자, 성령께서 듣고 계세요. 얼마나 여러분들과 제가 여러분들 삶에 있어서는 삶의 문제가 있고 사회적 위치가 있고 어, 물질의 어떤 어, 그 필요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야 라고 좋아하지만 자기의 삶을 축복하지 못하고 나 같은 것, 나 같은 인생. 그러나 미래는 나는 하나님 앞에 나간다. 낙원에 나간다. 그래서 신학도 아닌 신학을 만들어서 지금은 하나님에게는 부자냐 가난이가 문제가 아니야. 믿음이 있냐 없냐 해요. 믿음이 강한 자를 하나님은 부한 자라고 해요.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어요. 그리고 삶의 어떠한 문제를 통과할 때는 그 시간에 하나님이 나를 빚어내기를 원해서 필요한 순간을 우리가 통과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라고도 부르고 아빠라고도 부르고 사랑하는 아버지라고도 우리가 부르죠. 이 세상에 있는 정말 은하계가 우리가 들어가 있는 은하계가 별이 그냥 셀 수 없이 그냥 무한대로 은하계 별이 있다 그래. 그런데 그렇게 엄청난 은하계, 이것이 우리가 속해 있는 태양계가 속해 있는 은하계가 우주 가운데 은하계 중에는 가장 적은 것에 속한다 그래. 그러니까 한번 지금 이거를 왜 이야기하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나더러 하나님의 아버지라 부르라 하셨는데, 아니 도대체 이 하나님은 그렇게 크신 하나님이 나를 아들을 주셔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다니 이것이 얼마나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마음이냐. 날마다 묵상하고 명상하며 하나님은 도대체 왜 그리 크시대요? 하나님은 참 신묘막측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왜 아들을 희생시키셨습니까? 왜 하나님은 나 같은 이 존재를 그 큰 희생을 통하여 나를 구원하셨습니까? 이러한 생각이 들어가자마자 여러분의 삶의 지금의 위치가 얼마나 곤고하고 어렵고 난감하고 병약하고 가난하다 할지라도 그런 문제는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사라져버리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니 나는 자유하다. 나는 자유해요. 아멘. 믿음의 사람은 절대적으로 남과 나를 비교하지 마세요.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불신앙으로 떨어지는 가장 척경이에요. 아무것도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으면 그걸로 최고 최상인 거예요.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주와 시간을 초월하여 모든 것 가운데 임재해 계시고 주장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그 우주보다 훨씬 더 크신데 그 우주가 도대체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기도 능력을 갖게 된 것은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마음들이 불릴 듯 해야 되고, 주님은 직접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자녀된 자격도 우리 자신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의 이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견고하게 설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고속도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모든 장벽이 무너져 버린 것이에요.
예수님이 곧 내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대제사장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할 때 하나님은 내 소리를 듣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권위와 능력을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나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거예요. 함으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이 이 이름의 권세를 내가 누리겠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짖고 그 권세가 이 이름이 기도를 여러분들이 이제 하게 되고 내 기도가 상달돼. 기도의 생활이라는 것 쉽게 몇 번 기도해서 하나님이 나 찾아서 아 네가 기도했다 잘했다 근데 네 기도에 내가 다 응답할게, 절대로 아니죠. 기도의 삶이라는 것은 계속 점진적으로 성장해. 때로는 뒤로 쫙 물러갈 때도 있어요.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 더디게 한 발짝 한 발짝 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순간에 하나님께서 단번에 끌어올려 하나님 얼굴을 내가 보는 것 같은, 하나님의 우리를 끌어당기는 또 그 아주 그 신속한 시간도 있다. 그러면 믿음 생활에는 내가 나를 예견할 수 없는, 어떤 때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 같은, 하나님 왜 그렇게 하세요? 하나님 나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 이럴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생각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해 버리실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차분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가는 속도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급해 나갈 때도 있다. 그러나 빠르든 느리든 들리든 아니 들리든 믿음은 반드시 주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로 죽으시고 그 죽으심이 나를 죄로부터 구원하셨고 그 구원받은 생명이 하나님 앞에 서 있어 어느 시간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나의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 안에서 유효하다. 내 기도는 응답된다 해요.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크리스찬의 믿음의 사람의 기도는 성령님 안에서 우리가 또한 하고 있습니다. 말씀합니다. 에베소 이 장 십팔 절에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성령님이 뭐를 하세요? 나와 나의 주님 되시는 예수님으로 더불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열기를 원해서 성령님이 일하고 계신다 그 말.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도의 삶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를 확장시켜 나가는데 길이 되는 것이다. 우리의 기도에는 감사의 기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찬양의 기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고백하는 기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회개하는 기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돌파하는 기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기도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경청하는 내 기도가 되기를 원하여 끊임없이 하나님 앞으로 우리가 달려나가야 한다. 오늘도 우리가 너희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기도에는 항상 우리가 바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할 때 그러한 사람의 믿음의 삶에는 딱 하나가 나타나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응답을 한 번 맛보기 시작하면 두 번, 세 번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것이 이 세상에 그거보다 더 좋은 일이 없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난감한 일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하시면 세상에 어떤 바위도 떠나가고 문제도 묶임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입고 죄로 말미암아 염려할 것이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마다 하나님은 응답하시겠다 했어요. 아멘. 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구하는 것이 잘못되지 아니하도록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가 살아있어야 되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해가 될 때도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비교 우리가 이제 어, 기도에 있어서 응답에는 세 가지가 있죠. Yes, No, 무응답. 하나님이 그래 내가 너에게 응답할게. 하나님이 또 어, 필요, 응답할 필요 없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조용히 계세요. 하나님이 이리 응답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이 어, 전혀 어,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었다 그럴 때는 그래 내가 바로 줄게. 근데 그것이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 물질도 많이 주세요. 근데 물질을 줬다 그러면 그 물질 때문에 그 영혼이 세상으로 빠져들고 죄 가운데로 빠져들 때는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견고케 될 때까지는 기다리자 이렇게 하신다.
어떤 때는 하나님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 귀 잡으셨어요? 내 기도 못 들으셨어요. 그래도 조용히 계셔. 그렇게 하는 것이 내가 훈련받는데 좋으니까 하나님은 귀가 너무 밝으시죠. 그래도 가만히 계신다. 요한일서에 있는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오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의 뜻을 더 잘 알게 되고 더 많은 기도에 응답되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긴밀한 연합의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나라가 시급합니다. 한국교회 무릎이 원자탄보다 더 강력한 하나님이 쓰시는 무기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응답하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의 무릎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